서울 강서구와 경계를 마주하고 있어 마곡지구까지도 10분으로 갈 수 있는 지역이 바로 경기도 김포시인데요. 바로 이 자리에서 1군 브랜드 대단지 즉시 입주 아파트의 조건 변경 후분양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결론부터 미리 보자면 내 돈 실입주금 1억대로 즉시 이사 올 수 있으며 일부 금액 잔금 유예까지 받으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사 계획이 있는 분들이나 비교적 저렴한 자본금으로 내 집 마련을 준비 중인 분들에게는 괜찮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좀 더 풀어서 설명드리자면 우선 계약금이 5%로 진행되고 아파트 담보대출은 50%가 나오는데요. 여기에 회사 자체적으로 잔금 유예라는 명분으로 분양가의 30% 비용 납부를 미뤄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내가 내는 실입주금을 분양가의 20%인 1억 5천만 원 내외로 맞출 수 있는데요. 심지어 1군 브랜드 자이 아파트라는 부분과 1297세대의 대단지라는 점, 그리고 주변에서 오랜만에 선보이는 신축이라는 차별성까지 더해져 이번 줍줍이 모두 마감된 후에는 어느 정도의 시세 차익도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입주기간도 아주 넉넉하게 주어지므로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천천히 매도해도 될 정도인데요. 실거주 조건도 없어서 임대를 맞추는 투자로도 접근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파트 이름은 김포 고촌 센트럴자이이고 경기도 김포시에서 준공된 신축 새집인데요. 16층 17개 동 1297세대로 전세대 63타입부터 105타입까지로 구성되었으나 오늘 기준 84타입과 105타입을 제외한 나머지 타입은 모두 완판된 상태입니다. 참고로 단지가 위치한 이곳은 서울 지하철 5호선 연장 사업과 GTX D노선 추진, 그리고 인천 지하철 2호선 연장 계획 등 다양한 교통 호재를 품고 있는 지역인데요. 그 중에서 유일하게 서울과 맞닿아 있고 마곡지구와 상암 DMC, 여의도 등 주요 업무지구 접근성이 뛰어난 고촌 지역이 가장 주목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실제로 서울 마곡지구와는 차량 10분 거리이며 목동 학원가까지도 20~30분 정도로 갈 수 있는데요. 또한 단지 바로 앞에 보름초등학교가 위치해 도보통학이 가능하며 신곡중학교와 고촌중학교, 고촌고등학교 등도 인접해 있습니다. 특히 인근에 있는 김포도시철도 고촌역을 통해 딱 한 정류장만 이동하면 김포공항역이 바로 나오는데요. 이를 이용하면 공항철도와 9호선, 서해선과 5호선 등 무려 5개의 지하철 노선을 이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84타입은 7억대, 105타입은 9억대입니다. 당연히 층과 타입, 방향과 조망권에 따라 약간씩 달라지니 이 부분은 실제 세대 투어 시 좀 더 정확하게 확인 가능한데요. 이미 다 지어진 집인 만큼 내가 계약할 호실을 직접 보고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은 분명 매력적으로 여겨집니다. 세대 투어 방문 예약은 상담번호를 이용해 주시면 되고 이미 대다수의 입주민들이 거주 중인 관계로 사전에 방문 시간을 꼭 조율해 주셔야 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나오는 로또 줍줍 사후 무순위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